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안녕하세요. 식탁에서 만나는 진짜 중국, 어두육미라고 하죠. 오늘은 후난성 전통 양념인 duojiao를 활용한 민물 생선머리찜 둬쟈오위토우를 소개합니다. 시장에서 방금 손질해온 대두어의 머리입니다. 양념이 잘 스미도록 칼집을 내줄게요. 대두어를 구하실 수 없다면 머리가 가장 큰 생선을 찾으시면 됩니다. 머리 안쪽에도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고요. 민물 생선이다 보니까 비린내 제거가 중요하죠. 먼저 조리주를 골고루 발라준 다음 백후추와 소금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남겨둔 조리주를 마저 발라주시고요. 백후추, 소금을 골고루 뿌려준 다음 구석구석 문질러줍니다. 이번엔 채 썰어둔 대파와 생강을 한 움큼 쥐고서 대두어의 구석구석을 문질러 줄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30분 정도 재워둡니다. 오늘 요리에서 감초 역할을 해줄 고추입니다. 고추를 반으로 길게 가른 다음 뭉툭뭉툭하게 다져줄게요. 생선 머리 크기에 놀라기 전에 수북하게 올라간 고추의 양에 놀라게 되는데요. 후난성 음식 특유의 얼큰함을 내기 위한 것이라고 하네요. 이번엔 붉은색 고추입니다. 이 예쁜 고추는 미인고추라고 불리는데요. 사실 매운맛보다 단맛을 내주는 특징이 있어서 가늘고 매운 홍고추를 조금 섞었습니다. 두 가지 고추를 함께 쓰는 건 음식의 조화로움을 담기 위한 것이고요. 그래서 쉥자오 위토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제 다진 고추를 양념할게요. 청홍고추에 각각 소금 0.5 작은술, 지징 0.5 작은술, 설탕 1.5 작은술 넣고 골고루 섞어줄게요.
기름을 넉넉히 두른 웍에 다진 마늘 2큰술과 생강 1 작은술을 넣고 볶아줍니다. 달큰하게 익은 마늘 향이 올라올 때쯤 다진 고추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발효시킨 duojiao 한 컵을 넣고 마늘과 함께 볶아줄게요. 둬쟈오의 고추 가장자리가 살짝 말릴 때 설탕 2 작은술, 굴소스 1큰술을 넣고 2분가량 더 볶아주시면 선명한 붉은 빛깔만큼 확실한 매운맛의 duojiao 양념이 완성됩니다. 30분 정도 밑간에 재워두었던 대두어 머리를 찔 차례입니다. 대두어 머리를 찜솥에 펼쳐 넣고 약 15분간 쪄줄게요. 접시째로 쪄줘야 하지만 생선 머리가 너무 커서 부득이하게 유산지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생강과 대파채를 걷어내 주시고요. 준비해둔 전골 냄비로 옮겨줄게요. 저희 집에서 가장 넓은 냄비인데도 가득 차네요. 이제 양념을 얹을 차례입니다. 먼저 duojiao 양념을 좌우에 골고루 얹어줄게요. 여기에 다진 홍고추 양념을 한쪽에 가득 올립니다. 반대쪽에는 다진 청고추를 잔뜩 올릴게요. 끝으로 뜨거운 물 반 컵을 솥에 부어주신 다음 뚜껑을 덮고 약 5분간 다시 한번 쪄줄게요. 자, 이제 이렇게 오늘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얼큰한 duojiao 양념과 고소한 생선살의 조화가 일품인 후난식 생선머리찜 둬쟈오위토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